자, 파일에서 열기를 눌러 들어갈 거예요. 파일에 열기. 예제는 저번 시간에 제가 바탕화면에 넣어드린 바탕화면의 실전 포토샵이란 폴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자리에 앉으신 곳에 실전 포토샵 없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예제는 요 힐링 브러쉬라는 요 지갑 사진을 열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 없는데요.
자, 예제를 모두 열어오셨죠? 저번 시간에 우리가 활용했었던 거는 여기 있는 윤곽 선택 도구, 그리고 올가미 툴, 그리고 빠른 선택과 자동 선택 도구를 확인했었던 거고요. 오늘 저희가 볼 부분은 이 부분에 보시면은 음, 스팟 복구 브러쉬, 복구 브러쉬, 패치 도구, 내용 인식 도구, 접목 현상 도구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쭉 살펴볼 거예요. 레이어, 아, 레이어가 아니라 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에 있습니다. 자, 일단 복구 브러쉬 도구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스포이드 바로 밑에 있어요. 복구 브러쉬 도구. 복구 브러쉬 도구는 이미지의 다른 부분에 있는 픽셀을 사용해서 어떤 흠집이 있는 부분을 수정할 때 복구 브러쉬 도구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윙즈몰이라고 찍혀있는 로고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깨끗한 질감으로 입히고 싶을 때 이런 복구 브러쉬 도구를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그냥 찍으시면 이렇게 오류가 뜰 거예요. Alt 클릭을 해서 이미지를 복구하는 데 사용할 소수점을 정의하십시오. 이렇게 떴는데, 자, 일단은 내가 가져올 질감 부분은 Alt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어, 과녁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요. 이때 클릭 한번 하시고 Alt는 떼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윙즈몰 있는 요 근처로 마우스 포인터를 이동해 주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신 채 끌어보시면 아까 클릭했었던 부분 있죠. Alt 클릭했었던 부분에 플러스 표시가 나타나면서 그 부분이 지금 동그란 브러쉬 부분에 복제가 돼서 입혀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질감을 깨끗하게 없앨 수가 있어요. 이쪽도 한번 바로 해보죠. 일단은 깨끗한 질감에서는 Alt를 누르면서 클릭.
그러고 Alt를 떼요. 그 다음에 여기 없애고 싶은 질감 부분을 끌어주시면 아까 찍었던 부분의 질감이 입혀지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사라진다라는 겁니다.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서 질문 받고요. 그 다음 툴 또 넘어갈게요. 내가 고치다가 어, 실수로 이렇게 잘못 문질러 버린 거예요. 응, 이거 어떡하죠? 이전으로 돌려야 되겠죠. 간단하게 바로 전 단계로 돌리는 거는 우리 거의 모든 프로그램의 공통적인 게 컨트롤 Z. 실행 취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지금 포토샵에서 다시 컨트롤 Z를 누르면 다시 실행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한 단계로밖에 안 돌아가죠. 그래서 내가 만약 전 단계 전 단계로 계속 돌아가야 될 때는 컨트롤하고 Alt랑 Z, 컨트롤 Alt Z는 전전 단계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돌렸어. 그럼 다시 원래대로, 그러니까 아까, 다, 아까 상태를 다시 실행하고 싶을 때는 컨트롤 쉬프트 Z입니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좀 편하긴 한데 내가 단축키를 다 외우기 힘들다 하시는 경우는 이쪽에 보시면 요런 버튼이 있어요. 요거 혹시 보이시나요? 여기 요거. 얘가 작업 내역이라는 버튼인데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뭐 사라지고 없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이거를 내가 꺼버렸다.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창이라는 메뉴에 작업 내역을 열면 돼요. 얘가 작업 내역. 그러니까는 영문 버전으로는 히스토리라는 건데요. 여기는 내가 했던 작업 내역들이 이렇게 저장돼 있어요. 그래서 아예 제일 처음으로 가려면 요걸 누르면 되는 거고, 전 단계 전 단계로 눌러서 예, 이전으로 가거나 아니면 실행 취소하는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 부분은 말씀드렸고요. 혹시 다른 질문 또 있으신 분들 질문 주시고 딱히 없다면 다음 예제로 넘어가려고요. 요거 저장하겠습니까? 라고 뜨는데요. X 눌러서 닫을 때 만약 저장을 해버리면 원본이 사라져 버려요. 수정본으로 덮어지는 거고, 아니요의 경우는 뭐냐면요. 나 저장 안 하고 닫을 거야. 어차피 연습한 거야. 이런 뜻입니다. 그럼 여기 있는 취소라는 건 뭐냐면요. 어, 나 이거 저장을 하려고 누른 게 아니라, 그러니까 닫으려고 누른 게 아니라 작업하려는데 잘못 눌렀어. 이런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내가 만약에 원본도 필요하고 수정본도 필요한 경우라면 이렇게 닫을 때 저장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내가 수정본이 필요한 경우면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따로 저장을 하시면 되세요. 지금 일단 저장을 하진 않을 거라서 X 눌러서 저는 작업 내역을 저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어떤 예제를 가져올 거냐면요. 전지현 보정 전 예제를 가져올 거예요. 자, 열기를 누르시고 실전 포토샵 폴더 안에 있는 전지현 보정 전 사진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아무래도 보정 전이다 보니까 잡티가 좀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이런 잡티들을 없앨 때 우리가 아까 배웠던 복구 브러쉬 도구로 삭제를 하실 수도 있어요. 만약 그렇게 하려면 깨끗한 질감 부분을 Alt를 누르고 찍고 그 다음 Alt를 뗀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찍거나 끌어서 지워주시면 되기는 하죠. 근데 일일이 이렇게 찍어서 하기에는 이 부분이 너무 여러 군데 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힘들다 라고 한다면 그때 활용하기가 좋은 브러쉬는요, 바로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라는 거예요. 자, 아까 전에 있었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메뉴, 거기서 첫 번째 보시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라는 게 있는데요. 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는요, 실제 어, 여기 있는 요 원 보이죠? 지금 여기에서 보면 요거 이제 브러쉬 크기잖아요. 이 브러쉬 크기 근처에 있는 질감으로 여기 안에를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브러쉬의 크기는 이 위에 옵션 바에서 내가 원하는 크기나 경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근데 매번 여기서 조절하려면 힘들겠죠? 그래서 단축키로 말씀드리면 음, 왼쪽 대괄호는 브러쉬를 작게 하는 거고 오른쪽 대괄호는 브러쉬를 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브러쉬 크기를 적당한 사이즈로 맞추고 그 내가 지우고 싶은 잡티 부분을 찍거나 드래그를 해서 지워주게 되면 깔끔하게 지워지는 브러쉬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끌어주시거나 아니면 클릭하셔서 지우시면요, 이렇게 주름이나 뭐 그런 부분이 근처의 질감으로 채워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좀 세밀하게 잘 보정한다면 되게 백옥 같은 어떤 피부를 만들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근접샷 같은 걸 찍었는데 뭐 땀구멍이나 뭐 이런 거 좀 예를 들어서 약간 잡티 같은 게 있을 때 이런 부분을 살짝 없애줄 때 활용하시면 괜찮겠죠?
자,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라는 거를 확인해 봤어요. 자, 어때요? 점 없애기 참 쉽죠? 그래서 아마 증명사진 같은 거 찍으시거나 할 때 보면요, 점이나 잡티를 빠르게 삭제를 해주시잖아요. 그런 게 이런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 이런 걸로 작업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요즘 아예 매크로까지 만들어서 활용은 하시긴 하지만요, 그쪽에서는. 음. 간단한 이런 잡티 아니면은 뭐 어떤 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제거해주는 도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에서 질문사항 있으신 분 질문 받고요. 딱히 질문이 없다면 어, 요거 기왕 우리가 조금 수정한 김에 약간 눈도 조금 키워보고 약간의 변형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질문 있으신 거 먼저 받고, 딱히 질문이 없다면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한번 얼굴형을 좀 다듬어 보죠. 자, 아이고, 내 브러쉬 왜 이렇게 커져 있냐? <laughs> 자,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번째 보시면요. 닷지, 번, 스펀지 이렇게 세 가지 도구가 있습니다. 이 도구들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은 드릴 건데요. 일단은 간단하게 말하면 닷지는 밝게 하는 도구고요. 번은 태우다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어둡게 하는 도구고요. 그 다음 스펀지는 채도를 증가시키거나 채도를 감소시킬 때 쓰는 도구예요. 자, 일단은 어둡게 되어 있는 부분을 조금 밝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닷지 도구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닷지 도구를 선택해 보면요. 여기 노출이라는 값이 있는데요. 이 노출은 적용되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 이 노출이 만약에 굉장히 높으면 적용이 확확 되어져서 좋긴 하겠지만 되게 어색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보정을 한다라고 한다면 노출값은 낮춰놓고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티가 많이 나지 않게 살짝씩.
자, 닷지를 한번 조절을 해보았고요. 이번에는 밑에 있는 번 도구라는 걸 활용해 볼 건데, 번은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둡게 하는 거예요. 약간 우리가 쉐딩 효과를 준다고 하죠. 어둡게 할 부분을 이렇게 문질러서 어둡게 하는데, 이 경우도 노출값이 너무 높으면 적용은 빨리 돼서 확 확 보이긴 하겠지만 되게 이상해지거든요. 그래서 번 도구를 활용하실 때도 노출값은 낮게 해서 천천히 약간씩 약간씩 조정해 보시면서 예, 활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닷지랑 번은 그러니까 밝게 하고 어둡게 하고 요 차이가 있으니까요. 한 번씩 적용해 보시면서 일단은 질문을 받고요. 얘네 두 개가 다 확인이 되거든 스폰지 도구 또 설명드릴게요. 자, 스펀지 도구. 모드는 채도 증가와 채도 감소가 있는데요. 채도 감소는 무채색, 즉 채도를 없애는 거예요. 색상을 없애서 흑백으로 만드는 걸 채도 감소라고 한다면, 채도 증가는 채도를 더 세게 줘서 색깔을 나타나게 해주는 걸 채도 증가라고 해요. 물론 이것도요, 흐름을 높게 하면은 눈에 확 보이긴 한데 이상해요. 그죠? 이상하죠? 그래서 이 값을 주실 때도 만약에 내가 약간 입술 색깔을 약간 더 띄우고 싶다든지 한다면 여기 값을 좀, 좀 낮게 해서 조금씩 줘보세요. 그러면 채도가 조금씩 살아서 어색하지 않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여기는 색조가 너무 들어가서 좀 이상해요. 그럼 색조를 빼고 싶다 라고 할 때는 모드를 채도 감소로 놓고요. 조금씩 색조를 빼보세요. 그러면 좀 어색하지 않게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보정을 한다라고 한다면요. 그 보정을 확확 해버리면 눈에 확 띄어서 좋긴 해요. 근데 티가 나요. 그죠? 그래서 보정을 하실 땐 조금 조금씩만 예, 그렇게 보정해 가시면서 모양을 확인해 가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래서 채도 증가 감소 스펀지 도구 설명드렸고요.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서 질문 받도록 할게요. 요거 다 보고 나서는 요 위쪽에 있는 요 물방울, 흐림 효과, 선명 효과, 손가락 요거 설명드리고 그 다음 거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이 물방울은 흐림 효과예요. 왜 물로 왜 흐리게 만들잖아요. 묽게 만들잖아요. 요거는 어떤 경우에 좀 쓰실 수가 있냐면, 왜 보면 피부가 땀구멍이 막 보이거나 약간 털 같은 거 있죠. 잔털, 잔털? 그죠? 그런 게 보이면 좀 배기 싫을 때 이런 흐림 효과로 그 부분을 묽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좀 더 꿀피부? 예, 물광 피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너무 강하게 주지는 마시고요. 물론 강하게 주면 눈에 확 띄는 건 좋아요. 근데 이상해요. 그쵸? 네, 물론 제가 확 보이게 하려고 눈썹을 문질렀는데 강도를 계속 좀 낮게 해서 조금 조금씩 적용해 가시면서 예, 보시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것도. 약간 어떤 잔털 같은 걸 좀 정리할 때, 솜털 정리할 때 활용하시기 좀 좋은 툴이고요. 피부 질감을 좀 부드럽게 해준다든지, 예, 그럴 때 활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에는 선명효과 도구를 볼게요. 아까 흐림 효과가 부드럽게 하는 거면 선명 효과는 라인을 조금 더 눈에 띄게 만드는 역할을 하겠죠. 약간 선명하게 만드는 역할? 예, 제가 일부러 이렇게 라인 부분을 문질러 보고 있는데 어때요? 많이 선명해진 거 보이죠? 물론 이것도 너무 강하게 문지르면은 막 깨지고 이상해요. 그래서 요거 또한 조절하실 때는 강도는 좀 낮게 하시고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어 약간 내가 좀 경계 라인을 좀 더 진하게 보이게끔 하고 싶다, 선명하게 나타내고 싶다, 요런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같이 있으니까 하나 더 설명 도구 도구. <laughs> 같이 있으니까요. 자, 손가락 도구는 사실 제가 많이 쓰진 않아요. 근데 일단 말씀드리자면, 예, 손가락으로 문지르면 물감이 이렇게 번지잖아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 제가 많이 안 쓴다는 이유 아시겠죠? 근데 또 가끔 이런 거를 또 누가 이제 인터넷 짤 같은 데 활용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예, 어쨌든 손가락 도구는 이미지의 색상을 좀 부드럽게 이렇게 문질러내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게 손가락 도구라고 해요. 얘는 제가 많이 쓰진 않아요. 보통 흐림이나 흐림을 더 선명 도구보단 많이 썼던 것 같고, 나중에 요 예제도 따로 단독 예제, 단독 예제로 한 번씩 설명은 드릴 거예요.
자, 흐림 효과, 선명 효과, 손가락 도구까지 한 번씩 다 보셨다면 어, 이렇게 일단 볼까요? 손가락을 이렇게 문질렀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지금 문질렀으면 컨트롤 Z로 돌리면 되겠지만 예전에 문질렀다면 이걸 돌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하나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째 보시면 브러쉬에 이렇게 화살표가 그려져 있는 브러쉬가 있습니다. 얘는 이름이 작업 내역 브러쉬 도구라고 하거든요. 영어로는 히스토리 브러쉬인데요. 이미지의 일부를 이전 상태로 복원하는 역할을 하는 게 히스토리 브러쉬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지르면은 내가 그 문지르는 부분만 원래 이전 상태, 제일 처음 상태로 이렇게 돌려주는 역할을 해요. 물론 여기에는 불투명도라는 게 있어서 내가 좀 덜 돌리고 싶다면은 약간 이렇게 덜 돌려서 어, 변형된 부분과 같이 남게 해주시는 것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래서 작업 내역 브러쉬 도구까지 일단 한 번씩 설명드렸습니다. 어, 질문 있으신 거 좀 받고요. 따로 질문이 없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얼굴 형태를 좀 보정을 해볼 거예요. 음, 질문 있는지 한 번씩 제가 돌아다녀 보고 없으면 필터에 있는 픽셀 유동화를 설명드려 볼게요. 픽셀 유동화는 어, 그야말로 픽셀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수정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어, 요거는 뒤틀기 도구. 자, 이 뒤틀기 도구는 어, 이렇게 끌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상하죠? 자, 이렇게 확확 집어넣으면은 좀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압력이나 농도 같은 것들을 조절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을 좀 낮춰서 집어넣으면 좀 더 자연스럽게 집어넣어지겠죠. 그래서 턱선을 뭐 깎을 때, 그쵸? 아니면 왜 웨딩 사진 같은 거 보면은 팔뚝이 되게 얇게 만들곤 하잖아요. 그런 약간 팔뚝살을 깎는다든지 아니면 뱃살을 좀 줄여 놓는다든지, 예, 그런, 예, 약간의 마법을 부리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게 뒤틀기 도구라고 합니다. 여기는요, 얼굴 인식 픽셀 유동화 도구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씨에스 식스 버전에서 조금 더, 더 증가된 부분인데, 이렇게 눈에 대한 어떤 크기를 조절을 하거나 왼쪽, 오른쪽, 그죠? 눈에 대한 높이를 이렇게 조절하는 기능도 있어요.
눈의 너비를 조절하겠다. 네, 너비를 넓힐 수도 있습니다. 또는 눈이 약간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 약간 그러니까 날카롭거나 하신 분들은 눈에 이런 기울기를 조절을 하시는 메뉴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눈이 약간 사이가 붙으신 분들은 눈의 거리를 띄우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별게 다 있죠? 코 높이를 조절하거나 코의 너비를 조절하는 기능, 그리고 입 같은 경우도 미소를 띄울 수가 있게 할 수 있고요. 반대로 미소를 없앨 수도 있어요. 아유, 무서운 세상이에요. <laughs> 아랫입술도 줄이거나, 아니, 도톰하게 하시면 도톰하게 만들거나, 입에 대한 너비를 넓히겠다, 줄이겠다, 입 높이를 위로 올리겠다, 낮추겠다. 포토샵이, 그러니까 아도비가 씨에스 식스에서 씨씨 버전으로 넘어가면서 이런 게 생겼어요. 얼굴에 이마를 이렇게 좀 올리시고 싶다 하시는 분 있죠? 그리고 턱 높이, 턱선. 아까 여기서 끌어서 조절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얼굴 너비를 늘리거나 줄이시는 것도 가능하게 되어 있어요. 재밌는 기능들이 많으니까 이 유동화는 한 번씩 보시면 좀 재밌게 보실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여기 있는 툴들을 먼저 좀 소개를 할게요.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문질렀어요. 네, 망가뜨린 거죠, 한마디로. 그러면 이 부분을 다시 돌릴 때 재구성 도구로 문지르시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내가 픽셀 유동화를, 어, 잘못 이렇게 뒤틀어 버렸다 라고 해도 재구성 도구로 이렇게 문지르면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게 해줄 수가 있어요. 약간 브러쉬 중에서는 히스토리 브러쉬 역할을 하네요. 그쵸? 자, 요거는 이제 매끄럽게 도구라고 하는데요. 뭐, 근데 크게 바뀐 기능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얘는 넘어갈게요. 자, 요거는 시계 방향 돌리기 도구. 요거는 이렇게 누르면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오리가 돌아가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목 도구라고 하는데 브러쉬 크기를 적당하게 맞추고 이렇게 눌러보면은 안으로 줄어드는 역할을 한다면, 얘는 볼록 도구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이렇게 누르면 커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예를 들어 이런 눈이 있을 때요. 아, 제가 지금 누르는 건 컨트롤 쉬프트, 컨트롤 알트 제트 전으로 돌린 거예요. 눈 크기만 좀 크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 마스크 고정 도구가 있어서 이렇게 마스크를 씌우고 내가 수정할 부분만 이렇게 뚫어 놓은 다음에 여기서 블록 도구로 브러쉬를 눈보다 조금 더 크게 맞추고 이렇게 늘려주면은 눈 크기만 늘리는 게 가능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예, 눈동자를 좀 더 크게 한다든지 이런 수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는 왼쪽 밀기 도구라고 하는데요. 아, 일단 브러쉬 마스크는 좀 지우고 할게요. 얘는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미는 역할을 해요. 별로 쓸 일이 없어서 뭐 이런 건 넘어갈게요. 얘는 이제 얼굴 도구. 이렇게 얼굴형이 보이죠? 그래서 얼굴형을 여기서 여기 패스 선이 이렇게 보이세요? 얘를 이렇게 조절을 직접 하는 거예요. 아까 여기서 조절할 수도 있는데 유동화를 내가 따로 조절하기 싫으면 이런 데서 이렇게 예, 얼굴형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포토샵으로 얼굴을 고쳐서 예, 올린 사진을 보고 누구, 뭐 중국의 어떤 사람 만났는데 예, 좀 안 좋은 일이 생겼었다고 하잖아요. 가끔은 이해가 가려고 해요. 이런 거 보면은, 그죠? 자, 어찌됐건 간에 이런 식으로 내가 픽셀 유동화를 마음에 들게 조절하고 나서는요. 밑에 보면은 확인 버튼이 있어요. 지금 저는 여기는 화면을 키워놔서 안 나오죠? 근데 여러분들 거는 아마 확인 버튼 떠 있을 거예요. 만약 이거 누르면은 예, 확인이 돼서 사진이 적용이 됩니다. 저도 한번 눌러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수정하는 게 요즘은 좀 픽셀 유동화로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